갑시다. 다 나오셨죠? 다 나오셨을까 믿고 갑니다. 믿고 가는 서비스. GS님도 올라오셨죠? 나이스. 안 올라오신 줄 알았어. 무서웠다. 오케이. 자, 어쩌 크리스탈 한번 써주고. 야, 60까지 찍는 게 관건입니다. 날개 없의 유일한 날개는 반신이었죠. 그렇죠. 챔피언도 그렇게 하면 챔피언은 거의 뭐 취급을 안 해주고, 날개 너무 구렸어. 챔피언 날개는 진짜 너무 구린 것 같아. 와, 다 잡으시네. 자, 도르카 좀 모으고요. 아이고, 킴스키님! 와우! 오! 5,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또 이렇게 킴스킴님께서 이렇게 또 고맙습니다. 5,000원 후원 정말 소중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 매번 이렇게 후원해주시고. <laughs> 어? 아니, 유튜브에서 아프리카에서부터 유튜브까지 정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유튜브 환전할 수 있겠다. 유튜브 환전하면 뭐 사지? 근데 이제 이번엔 유튜브 환전하면 제가 이번에 살게 뭘 살지 고민 중이에요. 원래 캡처보드로 살라 했는데 캡처보드가 안 사지더라고. 신이라 부르고 심부름꾼이라 있는 그것. 그렇죠. 노예지 노예. 넘나 감사한. 자, 한 바퀴 도는데 5분도 안 걸리네요. 보니까 정말 빨리 도네요. 세워! 그렇지. 고렇티. 어떤 분께서 굉장히 이제 잘 쓰고 계시네요. 뭔가. 오케이. 자, 두 번째 것도 이제 누군가 메테오로 쓰시겠죠? 안 쓰시나요? 로드스카에서 득템은 뭐뭐가 있나요? 여기는 거의 이제 전용 인챈트가 나오거든요. 여기도 챔피언 나오나? 화이트호스 챔피언? 챔피언 나왔던 거 기억하고 화이트호스 나왔었나? 아, 화이트호스는 여기가 아닌가? 좀 좋은 것들 나옵니다. 한 1000만원? 900만원? 그런 것들? 고가 인챈트죠. 근데 문제 나와야지 뭔가 좀, 근데 뭔가 팔려야지 좀 이게 돈이지, 안 팔리면 그대로 좀 무쓸모예요. 그래도 또. 자, 열심히 때리고 있죠.
자, 이렇게 제가 대신 맞아주느라 에너지하고 mana가 없을 때 바로 이럴 때 반신 한번 써주는 거죠. 오케이. 정복자도 줘요. 아, 정복자 비싼 거죠. 그렇죠. 정복자 한 1500 하더라고요. 저거 뭐였지? 그거 전에 포션을 안 주면 1500이고 주면은 아니 안 주면 2000이고 주면은 1500? 비싸더라고요. 자, 스카 갑니다. 정복자. 근데 정복자까지 맞출 일이 있을까? 내가? 자, 레벨 58이죠. 이번에 60 됩니다. 100% 됩니다. 다 나오셨겠죠? 자, 이번에 레벨 60 찍습니다. 그러면 이제 배수의 진을 갈 수 있죠. 어휴, 내가 이거 Divine Link 안 걸었네. 내려봐. 자, 어우, GS님 Grandmaster Chain Slash 찍으셨구나. 허, 역시. 어? 아유, 왜 이렇게 눈이 침침하냐 이거. 나이가 들었나? 하긴 나이가 들긴 나이가 들었지. 어? 눈물 난다. 아유, 때리지 마세요. 오늘 어빌리티 1100개 모으는 게 목표입니다. 1100개. 지금 한 500개 나왔네요. 500 한 30개 나왔나? 충분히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환생 한 번 더 할 거거든요. 방금 이제 방송 시작할 때 환생 한번 했고요. 네, 끝날 때쯤 환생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모을 수 있어. 지금 어빌리티 2배가 수요일까지가 마지막이란 말이야. 프리시즌. 그래서 해야 됩니다, 여러분. 뭐 매번 방학 때마다 스킬 2배랑 이런 게 있지만 그래도 있을 때도 해야지. 안 그래요? 오케이. 원리님 어서오세요. 자, 방송 보니 마비노기 하고 싶어지네요. 원래 저도 다른 분들 거 게임 방송 보면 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데바데를 산 이유가 그런 거지. 재밌게 방송하신 분 거 보고 재밌어 보인다 하다가 결국 샀어. 근데 혼자 하니까 좀 심심하더라고. 같이 해야 재밌더라고. 같이 해야지. 어우, 최고. 체인 덕분에 더 잡기가 쉽네요, 이게 또. 오케이, 다 오셨나요? 갑시다. 자, 마지막 파이널 히트로 깔끔하게 고스트 쌈 싸 먹어주시고요. 고스트 한번 더 나오죠? 아유, 근데 그제 메로가 나네요. 잡읍시다.
마비에다 튕겼어요. 마비에다 아직도 튕기면 또 이렇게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건가? 레벨 61? 아니 60? 61 예상합니다. 레벨 61. 크리스탈! 크리스탈을 먹어야지. 그렇지. 아무튼 큰일 날 뻔했네 이것도. 역시 레벨 63이네요. 훨씬 나오네. 좋았습니다. 이제 레벨 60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역시 오늘도 득템은 좋은 거 안 나오고요. 가서 골드 먹으러 가줘야겠죠. 골드마이도 찹찹 먹어도 수리비가 많이 많이 생깁니다, 여러분. 자, 골드를 열심히 먹으십시다. 돈을 벌어야지 사람이. 뚜뚜루. 망비가 근데 왜 더 싸지? 궁금한 게. 망비랑 환비랑 좀 비슷한 거 아니에요? 환비는 저거 환생의 비약은 어차피 저거 뭐였지? 외형 변경이 되는 거 외에는 차이가 없잖아요. 근데. 그때 비싼 건가? 근데 망비도 많이 비싸졌다. 원래 한 60인가 그랬었는데 120대네. 아, 환생의 환비도 왜 이렇게 비싸냐? 아, 환비 괜히 팔았어. 환비 한 120쯤 팔았었는데. 아따, 가격이 쭉쭉 오르는구만. 막판이라 그런지. 막판 스퍼트라 그런지 가격이 쭉쭉 오르네요. 이게 또. 망비 한 개 24시. 아, 24시간 쿨타임이 있어요? 아, 하루에 한 번밖에 못 먹어요? 진짜요? 아, 나 그거 몰랐어. 나 마비노기 몰라. <laughs> 저 마을못이야, 마을못. 진짜. 정말 마을못입니다, 진짜. 아, 망비 쿨이 현실 시간 24시간. 스카 돌고 골드 뒤에 줍줍줍 꿀. 자, 이제 레벨 63 찍었죠. 이제 어딜 갔냐? 그렇죠. 바로 벨테인 미션으로 가줘야겠죠, 여러분. 자, 벨테인 미션으로 가도록 합시다. 캠프 입장. 정말 정말 갈 일이 없었던 벨테인에 아발론에 제가 제 발로 갑니다. 그래서 환비가 더 좋다고 함. 그래서 그렇구나. 시간 제한이 없으니까. 자, 먼저 왔으니까 일단은 뭘 해야 하느냐? 뭘 해야 할까요? 당연히 저부터 해야겠죠. 배수의 진부터 가야겠죠. 무조건 배수의 진입니다. 배수의 진. 더 볼 필요 없어. 바로 배수의 진 갑니다. 자, 어차피 벨테인 미션 크리스탈 2배 있거든요. 요걸로 어떻게 좀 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수의 진보단, 아, 생각하니까, 자, 생각을 바꿨어. 배수의 진보단요, 문을 지키는 자가 아발론 통행증이 좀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또 이게 그냥 그 모르지만 잘 나온대. 속설로는. 아발론, 아발론 게이트? 그게 더 잘 나온대. 그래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벨테인 하실 때 튕기지 마요. 벨테인 미션 때 망비봉은 경치 못 얻는다. 아, 그렇죠. 왜 그렇지 근데? 자, 일단 문을 지키는 자였나요? 어디 보자. 그게 뭐였지? 그게 문을 지키는 자였죠. 일단 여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모드 미션 수행. 역습이 제일 나아. 역습은 제가 어려워서 아직 못 해봤어요. 역습은. 자, 일단 저는 엘리트 미션 배수의 진 통행증을 얻으러 온 거라서 먼저 여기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배 먹고요. 자, 두 배 보면 한 마리당 경험치가 만이죠. 1만. 한 마리당 경험치 1만입니다. 어디였지? 방금 전에? 어디였지? 여기였나? 아, 여기 맞네요. 나이스. 경험치가 쭉쭉 오릅니다. 이러면 또. 아이고, 카운터 진짜 아프다. 자, 서쪽 훈련구역. 자, 문양들은요 어디로 가는지 미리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서쪽 훈련장이죠? 그럼 오른쪽 검은색입니다. 그렇지, 저는 미리 외워놨어요. 몇 번 오다 보니까 외워지게 되더라고요. 자, 히든 재능으로 아주 못 쓰네요. 브레스오브 라데카. 자, 원탁 회의장 어딜까요? 검은색입니다. 검은색 해골이에요. 원탁 회의장. 검은색 해골 원탁 회의장. 카오르가 지키고 있죠. 그렇죠. 보였습니까, 여러분? 미리미리 숙지해 놓는 것이 정말 효율적인 전투의 길입니다. 군대에서 배웠거든요. 자, 서쪽 훈련장이죠. 서쪽 훈련장은 어디냐? 검은색? 검은색입니다. 좋아요. 아주 숙지를 잘하고 있죠. 자, 동쪽 훈련장 빨간색입니다. 왼쪽 빨간색. 뭐라고요? 벤치 몇 드셈? 벤치가 뭐죠? 벤치. 아, <laughs> 난 또 뭔가 싶었네. <laughs> 아, 벤치 몇 드냐고요? 아, 제가 최근에 헬스장에서 들어본 결과, 제가 서쪽 훈련, 서쪽. 헬스장에서 들어본 결과 45kg짜리 15번씩 3세트로 들더라고요. 최근에 해본 게 더 늘려야지. 아직은 그거예요. 왜 어깨가 너무 떡 벌어서 이래야지 욕을 안 해. <laughs> 자, 원탁 회의장입니다. 원탁 회의장 130은 무리에스. 원탁 회의장은 검은색이죠. 역습이 체감상 그나마 높은데 계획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어렵다. 역습은 저는 못 깨봤어요. 그거 애들이 죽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그걸 또 살리러 가지 말래. 공략법을 보니까 살리러 가지 말래요. 그걸 또. 서쪽인가요? 서쪽 검은색이죠. 아이고! 도르카가 없대. 야, 카운터 진짜 아프다.
아, 보자, 이쪽이니? 아니, 그냥 때리자. 자, 레벨 66 됐고요. 어차피 배수, 여기는 어차피 그냥 쉬엄쉬엄 도는 겁니다. 왜냐? 여기서 그걸 얻어야 되거든요. 엘리트 미션 통행증 얻어야 되는데 저번에는 잘 나왔었는데 오늘은 좀 잘 안 나오네요. 어휴, 엘씨 잘 싸운다. 카운터인 줄. 나이스. 엘씨 잘 막았다. 자, 게이트 중앙 갑니다. 살리러 가면 더 일찍 죽어요. 아, 그러니까요. 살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멧돼지 또 죽여줘야죠. 살리러 가면 안 되는구나. 그럼 좀 더 한번 해보자. 한번 궁금하다. 역시 역습에서 벨테이메이션 엘리트도 잘 나온다 하시니까 역습 한번 가보도록 하죠. 검은색 뭐지? 서쪽 검은색 이거였죠. 좋아. 닭새 들어왔니? 어서와. 원탁 회의장. 원탁 회의장 검은색 오른쪽 검은색 해골입니다. 의서와. 아, 엘리트 미션이 잘 나오나요? 카운터한 적을 향해 당당히 돌진할 때. 어디였지? 어디였지? 아, 못 봤어. 서쪽이다. 서쪽은 검은색 방패입니다. 미리 숙지해두는 센스. 그래야 좀 더 빠르빠르게 돌릴 수 있는 동쪽 빨간색이죠. 계속해서 말해줄 겁니다. 근데 엘리트 미션이 잘 나올까 근데? 궁금한 게. 다행히 좀비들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그래도. 서쪽. 아, 얘들 제일 싫어. 아, 무슨 자폭을 해. 터져버려. 원탁. 어디였지? 아, 검은색 해골. 여기는 왜 카오를 혼자 지키고 있냐 근데? 얘들아, 통행증 하나만 줄래? 배수의 진 통행증 하나만 줄래? 배수의 진? 얘들아? 게이트가 공격당한다고? 알았어, 기다려봐. 얘들아, 통행증 하나만 좀 바로 바로 나갈게. 제발 통행증 하나만 주라. 아, 뭐 카운터 상태야 애들은. 머리가 좋아. 카운터를 뭐 이렇게 잘 쓰니? 너도 카운터니? 아, 진짜 오른쪽 둘 다 카운터야. 와, 진짜 쩐다. 야, 왜 안 움직여 또? 렉이니? 렉? 렉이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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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야, 렉이네, lag.
원탁 회의자 이쪽이죠. 아, 그게 사람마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 이게 또. 남들은 수십 개 먹을 때 하나도 못 먹은 경우가 있다. 아, 또 이게 또 힘든가 봐, 나오는 게. 어? 게이트였나? 아닌데. 이쪽이다. 게이트 아니면 이쪽이다. 나도 한 개만 좀 줘라. 어? 이게 지금 제가 어빌리티 오늘 1100개 모으는 게 목표가 제일 관건이 저겁니다. 배수의 진이 얼마나 잘 나오냐가 문제야. 역습에서 잘 나온다고요? 아니, 어차피 역습을 내가 못 깨봤으니까 역습 한번 깨보도록 하죠. 좀 이따. 야, 가운데 또 적군 나왔네요 또. 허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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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파잇 파잇 파잇. 파잇이 최고입니다. 오케이. 어딨어 너? 게이트. 파란색이지. 뭐라고요? 견습기사가 잡은 걸 못 먹는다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진짜? 아니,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로? 세상에. 헐. 어이없삼. 아, 뭐 오자마자 터져있니? 얘들아, 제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내가 다 잡게. 조장님이 다 잡아줄게. 가만히 있어주면 안 되니? 오케이. 얘들 파이널 또 있네. 어디였지? 보자, 어디였지? 동쪽이네요. 야, 견습기사가 잡은, 플레이어가 잡은 게 아니라 못 먹는다고요? 그런 경우가 또 있어? 그런 어이가 없는 경우가? 어디지? 8291 8291 서쪽이네요. 아, 얘들아. 얘들 뭐 이렇게 펫을 좋아하니? 아, 근데 여기선 Divine Link가 필수예요. 근데 보니까 조금 까딱하면 죽더라고. 까딱하면 죽더라고요. 동쪽.
게이트. 뭐라고요? 저희 누가 2RMPay 1000만원어치. 그게 설마 견습기사한테 나온 거야? 아, 진짜요? 야, 그 견습기사한테 나온 거야, 그게? 이거 그건 좀 패치해줘야 하지 않을까? 그런 건 좀 패치해줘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 건? 어? 그리고 너무 RP도 아니고, 이 RP 던전이면 덜 억울해요. 어? 아니, 이게 또 왜 안 돼, 이거 또. 야, 뭐 나왔니, 가운데? RP quest도 아닌데, 그러면 또 억울하지. 아, 그래도 실린 나왔어요, divine? 아, 진짜 divine 뭔가 나오긴 나오는구나. 잘못한데 맞았네. 야, 엘리트 통행증 하나만 주면 안 되겠니? 주면 바로 나갈게. 어? 야, 엘리트 통행증 하나만 주면 바로 나갈게. 생각보다 나오는 게 없네요, 역시. 아, 그냥 역습하러 갈까? 자, 그냥 역습하러 가겠습니다. 안 나오네요. 자, 저 가운데 애들만 잡고 나가도록 할게요. 뭐 안 나오네요. 안 나와. 뭔가 나와야 뭘 하든가 하는데 안 나오네요. 나갑시다. 엘리트 통행증 안 나오네요. 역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습. 제 지인은 벨테인께다가 켈티칼링 나와서 자랑하고 다니다가 특계로 먹었어요. 뭐? 역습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역습 나도 못 해봤어. 궁금해. 해봤다가 너무 어려워서 포기했었습니다. 자, 역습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습 미션 일반 모드 가봅시다. 역습에서 공략으로 제가 주의할 사항은 절대로 절대로 견습기사들을 도우러 가면 안 됩니다. 절대로 견습기사들을 도우러 가면 안 됩니다. 네. 자, 처음에 나온 애들 잡아주시고요. 자, 처음에 잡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팀을 짜야 되는데, 팀을 짜는 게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카디였나? 카나랑 D고, 아이리스랑 로간이었나? 아, 헷갈립니다. 그냥 막 하겠습니다. 엘시 카오르. 자, 이동 시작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가볼게요. 자, 일단 제일 먼저 그냥 내가 있는 위치 몬스터만 잘 잡아주십시오. 다른 애들 도우러 가지 말고. 와우, 더럽게 아프네요.
자, 공략은 그렇게 들었습니다. 카운터가 제일 싫어. 여기 한번 없애주고 카나 D 로간 LC 아이리스 카오르라고요? 아, 마지막 거만 좀 헷갈렸다. 타임뉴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요, 지금 애들이 죽어 나가고 있는데 절대 살리면 안 됩니다. 절대 도우러 가면 안 돼. 절대로. 도우러 가면 오히려 죽는데 다른 지역으로 가겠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그냥 저 애들 다 죽기 전에 우리가 보스까지 가는 게 목표야. 그래야 돼. 자, 사랑스러운 제 도시 더마튼으로 왔네요. 오케이. 아, 근데 이게 또 저 뭐냐, 이거는 좀 그 쿨 타임이 너무 길어서. 자, 이 추종자를 잡으면은 저기 나온다 하죠. 아이템이 나온다고 하죠. 어? 어? 진짜 RP 나왔다. AP 나왔다. 어빌리티 포인트 나왔다. 좋은 게 뜨긴 뜨네요. 괜찮은 게. 호잇! 엘리카도 안전해요? 그거는 아직 좀 더 엘리사 한번 가봅시다. 우리가 직접 가봐야지. 파티 효과 등게 좀 애매해서 막 하는 게 좋아요. 다른 지역으로 가겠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다른 지역. 무조건. 아야, 아야, 어깨 아파라. 자, 다음 장소 이동할게요. 조장님. 쟤들에게 알아서 하라고. 우린 우리 거랑 잡읍시다. 아, 이게 어빌리티 10이에요? 오, 고맙다. 고맙다, 친구야. 생긴 건 블레이즈 같이 생겨가지고. 자, 홍경표네 어서오세요. 원숭이 박스 버리팁 덕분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요즘에는 통행증이 키트 때문에 좀 떨어졌는데, 조금만 기다리면 좀 더 이제 쓸 수 있으니까 계속 쓰세요. 사실 지금도 유용하긴 해요. 값이 떨어졌어도 여전히 돈 벌만 하니까. 다른 지로 갑시다. 소리는 괜찮고 자꾸 영상 끊기나요, 저만? 아, 그래요? 제가 한번 여기 깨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깨고 한번 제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조금만 기다려서 금방 깹니다. 자, 보니까 카오루 쪽은 거의 죽었네요. 카오루랑 누구죠? 아, 에이시 죽었네요. 자, 이렇게 또 아이리스, 카오루 죽었고요. 죽었고, 응, 죽었어. 자, 저쪽 죽어하지만 신경 쓰면 안 됩니다. 신경 쓰면 죽는 것이요.
오케이. 자, 또 누구 죽었네요. 아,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아, 쟤들 제일 싫어, 카운터가. 다른 지역 이동. 자, 다른 지역 이동. 심코상 도르카 아직 100만이 넘긴 해요. 그래도 짭짤하긴 하죠. 그래서 언제까지 그게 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짭짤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타임 어택 수준인데 보니까. 자, 거의 타임 어택 수준으로 나오고 있네 게임이. 오케이. 살짝 살짝 끊기는 게 신경이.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한번 볼게요. 제가 확인 좀 해볼게요. 어이구 많이 나온다. 어이구 많이 나온다. 야, 카운터 쓰지 마라. 위험하다. 뭐야. 야, divine 끊겼네? 아니, divine 있는데 아직. 뭐야 이거. 끊긴 줄. 자, 다른 지역 이동하겠습니다. 아직 괜찮아요. 아직 에너지 좀 있네요. 자, 파이스로 좀 할까요? 아, 이 좀비들이 자꾸 터져버려. 그래서 저기 좀 귀찮긴 해요. 아, 좀비들이 자꾸 터져. 너무 귀찮아 이게. 자, 시간 있죠? 괜찮습니다. 와, 카운터 막아주는 거 봐라. 아직 견습기사 3명 남긴 했는데 다른 지역으로. 슬슬 보스 나왔네요. 슬슬. 자, 슬슬 보스 나왔네요. 저기 보시면 거대 늑대가 나왔는데 아마 제가 보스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죽을 것 같네요 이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변신. 변신. 야, 변신, 변신, 변신. 아이씨. 오메, 큰일 날 뻔했네 이게 또. 하, 진짜 한지 얼마나 했는데 변신이 진짜 이게 또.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야, 사거리 좀, 사거리 매너 좀. 야, 진짜 사거리 저거 어떻게 해야 할까? 자, 나왔죠. 오케이. 선지자들의 추종자들이 목표를 강화시키고 있다. 빨리. 누구야? 누가 우리 로젠파이크를 건드린 거야? 오, D 왔네요. 살아있네요, D. 오, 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야, 이런 게 어딨어? 야, 이런 게 어딨어? 아, 진짜 너무하시네. 야, 너도 가서 좀 때려라. 몸빵 좀 해봐. 어? 배시로 왔다 때리는 게 낫겠네요.
야, 제발 잡몹들 떨어져라 좀. 오케이. 아, Divine Link가 떨어졌어요. 아따, 아, 제발 귀찮게 좀 하지마. 자, 이럴 때 폭탄 쓰고요. 오케이. 너 가서 좀 때려. 야, 내가 때려야지. 네가 때리. 아, 네가 때려야지. 내가 때리냐? 자, 야, 몸빵 좀 세. 아, Final Hit. Final Hit가 없는 게 너무나 아쉬운 순간이네요. 이 또. 정말 잡몹들도 너무 귀찮게 하네요. 도르카도 부족해. 있는 게 없어. 어? 있는 게 없어. 있는 게 없어. 제발 제발 건드리지 마라. 제발 부탁한다. 아싸, level up. 적절한 level up. 야, 다 끝났어. 니 죽었다. 넌 죽었어. 넌 죽었어 임마. 그렇지. 어우, 힘들었다. 자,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다른 견습기사를 도우러 가면 안되고 끝까지 보스까지 합니다. 중요한 점이 보스룸 오기 전까지는 견습기사가 살아있어야 돼요. 다만 보스룸 와서는 견습기사가 죽어도 된다고 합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요. 보상은 뭐가 나올까요? 보상 여러가지 나오네. 뭔가 신성 경험치, 벨테인 미션 크리스탈, 큰 금화 주머니, 잡다한 거 나오네요. 자, 여기까지가 역습 공략 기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